오늘 우리에게 주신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는 우리가 기도를 하되 누구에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사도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을 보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다. 바울은 성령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 아버지 외에 예수 그리스도께 기도드리는 일은 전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중보자이십니다. 그는 우리를 아버지에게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를 통하여 우리는 아버지께 나아갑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대제사장입니다. 예수님은 또한 우리의 대표자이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아뢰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를 자신에게로 인도하는 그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목적은 압살롬처럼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자기들에게 쏠리도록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로 우리를 인도하는 그것을 목적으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간구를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도 악한 사람들의 온갖 말이 우리에게 영향을 입히려고 할 때 그 말들이 바람처럼 지나가게 하기를 바랍니다. 그 말들이 우리에게 영향을 입히지 않고 그냥 바람처럼 지나가 버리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바람은 여러분에게 아무런 힘을 쓰지를 못합니다. 그 대신 바울처럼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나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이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대적들은 망한 길이며 기도를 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는 승리하는 길이, 그것이 바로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여러분, 바울은 어떤 내용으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바울은 먼저 하나님께서 에베소 성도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들끓고 있고 악한 무리들이 공격을 해오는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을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지혜와 계시의 영입니다. 팔 절에서 하나님은 모든 지혜와 총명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지혜와 총명을 그리스도인들에게 초과해서 넘치도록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능히 쓰고도 남도록 초과하도록 넘치도록 이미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지혜와 총명을 단번에 주신 거예요. 단번에 주셨고 그 효과는 지속이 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제 지혜와 총명은 이미 에베소 성도들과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것이 되었다는 겁니다. 지혜와 총명은 우리들의 것이 되었어요. 이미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것이 된 지혜와 총명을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계속 전달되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성령을 통해서 계속 나의 것이 되도록, 우리의 것이 되도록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무리 놀라운 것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문이 열려 있으면 우리의 것이 되는데, 담기게 되는데, 우리의 마음문을 딱 닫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아무리 주시려고 해도 우리의 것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화 감동시키셔서 성령님을 통해서 계속 나의 것이 될 수 있도록 계속 전달이 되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그 본문이 십칠 절의 말씀이에요. 바울은 지혜와 계시의 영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지혜, 소피아라고 하는 이 말이 무엇이죠? 이 말은 어떤 일들을 명확하고 적절하게 사용하는 기술이에요. 어떤 일들이 우리들에게 무수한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일들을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적절하게 사용을 하는 그것이 지혜라는 겁니다. 이것은 지식이 많은 것과는 다르죠. 지식이 많아, 많다 할지라도 적절하게 일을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전혀 학교에 다니지 않은 사람도 매사를 명확하고 적절하게 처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사람을 지혜로운 사람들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지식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혜가 더욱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지혜를 공급해 주시기를 바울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지혜의 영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 절에 나오는데 아론의 옷을 만드는 사람들에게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 아론 대제사장의 옷을 만드는데 인간의 지혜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혜의 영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영을 가지고 아론의 옷을 만들었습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을 보면은 여호수아에게도 하나님께서 지혜의 영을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지혜의 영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복지로 인도하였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사야 십일 장 이 절을 보면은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에게도 이 지혜의 영을 부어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혜의 영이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고귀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구약 성경에서는 이 지혜를 종종 실천적인 지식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해나갈 때 지식이 필요하잖아요. 실천적인 지식이나 옳은 행위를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이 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해나갈 때 어떤 게 옳은 것인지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옳은 행위를 선택할 수 있는 능력, 그것이 뭐라고요? 지혜라는 겁니다. 또 바울에게 지혜는 종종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일을 행하시거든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이 뭡니까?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들을 우리가 알고 그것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는 지혜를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지혜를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지는 유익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데 그 모든 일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유익을 주는 거예요. 그것이 뭡니까? 지혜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이것에 집중하면은 우리는 지혜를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지혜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원리를 이해를 하게 되는 거예요. 또 이 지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겁니다. 모든 것이 이 지혜입니다. 이 지혜의 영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인 계시는 이 지혜의 성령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혜의 영이 아니면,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것이 아니면 우리는 어떤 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적인 것에 찌려 살게 되는 것이고 그로 인해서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지혜의 영, 계시의 영을 통해서 우리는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가 있고 항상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계시의 영은 성령을 통해서 일어나는 계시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일어나는 모든 계시가 뭐죠? 계시의 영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사 장을 보면은 계시된 메시지를 믿고 전달하는 영적인 은사를 가리키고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읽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합니다. 이것이 선교요 전도지 않습니까? 이것을 가리켜서 계시의 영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에베소서에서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일들의 비밀에 대한 다양한 것들을 나타낼 때 이 계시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 계시가 모든 성도들에게 나타나기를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이 계시의 영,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시는 모든 이 비밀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나타나기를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 계시가 우리들에게 항상 나타나서 이 하나님의 계시가 우리를 이끌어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오늘 십칠 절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에게 이 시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비밀들이 우리들에게 밝히 나타나기를 바랍니다.